한 30년 넘게 사셨죠. 한 40여 년 사셨죠.
그러니까 한국에 적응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
40년 넘게 살았.
그러니까 오빠 우리 데뷔할 때 언니는 그때 이민 가신 거야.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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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우리가 지금 데뷔한 지가 41년 되잖아.
그러네.
맞아, 맞아.
제가 79년도.
올해가 40년. 하나 아빠가 40년.
40년.
오빠는 언니가 하자는 대로 해야 돼요. 왜냐면 언니는 미국에서 30년 생활을 모두 정리하고 오빠 하나 보고 왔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언니가 40년, 40년이라는 세월은 엄청난 거거든요.
40년, 40년.
진짜 오빠 하나 바라보고 진짜 자식까지 다 거기다 놔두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잘해줘야 돼요. 이 언니의 마음은 굉장히 여러 가지로 오빠를 좋아하는 마음이 가장 강하겠죠. 근데 한편으로는 아이들도 보고 싶고 미국에 또 교회도 나가고 싶고 그립죠, 계속.
그립지, 그립.
그럼 언니도 보고 싶고 어머니도 보고 싶고
그럼요.
하늘도 보고 싶고.
거기 LA 해변가도 보고 싶고
그럼 맑은 하늘, 맑은 공기, 그죠?
아니, 그립지, 미국이.
그럼.
그게 사실 제일 어려운 부분이에요. 너무 오래 살았잖아요, 제가 거기서. 그래서 문득문득, 일단 그립죠, 거기가. 제가 일단 애들을 다 떼어놓고 왔잖아요. 왜냐면은 아직 한 명은 결혼 안 하고 우리 딸도 결혼 안 했는데 그런 거를 애들을 떼어놓고 온 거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이 계시죠. 저도 늘 그 부분이 애들한테 미안하고.
아들, 딸 그립죠. 생각이 많이 나죠. 왜냐면 그렇게 오래 떨어져 있어 본 적이 없잖아요. 그런 생각을 하면 좀 이제 제가 미안하기도 하고 그 제 책임이 크죠.
40여 년 살았으니까 오히려 진짜 거기가 더 친근하고 그럼 이제 오빠가 한 2년 동안은 정말 조금 더 세심한 배려가 필요하겠다.
그리울 수밖에 없어요. 그럼 고향이죠, 거기가. 그래, 오빠한테 바램.
오빠한테 바래.
일을 너무 많이 하시잖아요.
예.
그래, 맞아.
그러니까 조금 일을 줄이고 조금 여유롭게.
근데 줄일 오빠가 아니에요. 그냥 봉사활동까지.
오빠 그 행사 줄여서 우리 줘. 오빠 일 좀
아예
그래.
줄이라잖아.
현영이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일 들어오는 거 있으면 값이 비싸든 싸든 몽땅 다 주고
응. 응.
네.
나는 이렇게 둘이서 그냥 있을 테니까 거기서 50%만 띄워줘.
그래. 그래. <laughs> 사측이네.
아무튼 오빠 이제는 어렵게 이렇게 세 번째 결혼했으니까 3, 세 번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
더 이상 우리한테 슬픈 스토리 이런 소식 안 들어오게끔 오빠는 열심히 노력하고. 근데 오빠는 이제 다 터득을 해서 잘할 거예요, 이제.
진짜 잘해. 근데 그럼.
경험이 많잖아.
<laughs> 진짜냐?
<laughs>